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웃집에서 김장을 했다고 갓 담근 김장김치를 한 폭 가져다 주셨습니다. 마침 집에 있는 돼지고기를 삶아 같이 맛있게 먹었습니다. 오늘은 그침에 대한 이야기 잠깐 해볼까 합니다. 사서삼경 중에 대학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내용 중에는 지지, 즉 그침을 알아야 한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본문에서는 그침을 알아야 무엇인가를 정할 수 있고, 그런 후에야 평정을 찾을 수 있고, 그런 후에야 편안할 수 있고, 그런 후에야 생각할 수 있고, 생각할 수 있어야 얻는 것이 있다고 했습니다. 경전에서 말하는 지지의 의미와 좀 다를 수는 있지만 좋은 삶을 위해서는 적당한 지점에서 멈출 수 있어야 합니다. 무엇이든지 감당할 수 있는 정도에서 멈추고 그 이상의 것이 필요한지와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지에 대하여 따져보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요즘 세상에서 평범하다는 것은 도태되었다는 것과 비슷한 의미를 가지는 것 같습니다. 모든 사람이 모든 면에서 평범함을 뛰어넘는 것을 칭송하고 갈구합니다. 그러한 노력이 자신과 사회를 향상시키는 데 일정 부분 기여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칠 줄 알아야 합니다. 특이한 자질과 남다른 환경의 도움으로 아주 빼어난 성과를 내어 끝없이 앞서 나가는 사람들을 추종하는 것은 적당한 선에서 그만두어야 합니다. 너무 앞서 나가는 자들의 삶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그들이 그들의 삶을 살도록 보내주어야 합니다. 끝없이 그들을 따라가면 결국 그들의 시체를 덮는 무덤의 일부가 될 뿐입니다. 숱한 자기계발서들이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지 말라고 가르칩니다만 그 말을 따랐다가 삶을 망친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희망하는 모습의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열심히 매진해야 합니다. 최선을 다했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집중해야 합니다.
하지만 가끔 멈춰서서 자신과 자신의 주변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지 못한다면 성공한 실패자들의 무덤가에서 울부짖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멈춰서 생각할 수 있는 소양을 갖추기 위해 우주와 세상과 사회와 인간에 대한 탐구 정신을 마음 한켠에 항상 두어야 합니다.